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층 이 탄입니다. 지난번에 얻는 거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잃는 것을 말씀드릴 건데요. 주로 이제 비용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일단 육 층을 하기 위해서는 의무적으로 스프링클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스프링클러, 요즘 다세대 오 층짜리에도 스프링클러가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거는 옵션이 조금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우리 육 층 이상 건물부터는 스프링클러가 의무적으로 기계식 스프링클러로 적용을 해야 됩니다. 이 스프링클러 뭔지 다 아시죠? 천장에 달린 작은 호스에서 이제 화재 시에 물이 뿌려져서 화재를 진압해주는 그런 도구인데, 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어딘가에서 물을 공급을 해줘야 돼요. 물탱크실이 하나 또 필요하단 거죠. 그러면 물탱크실에서 스프링클러까지 물의 압력을 줘서 쏴줘야 올라가야지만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나오면서 화재를 진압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물탱크실 옆에 펌프가 배치되어 있는 기계실이 따로 또 필요합니다. 기계실과 물탱크실이 어디로 갈 수밖에 없냐? 요거는 지하 일 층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당연히 지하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토목공사가 수반이 되겠죠. 그럼 토목공사를 하기 위해서 방법은 뭐가 있느냐? 주로 도심지 토목공사에서 사용되는 방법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첫 번째 토류판이 있고요. 두 번째 CIP 공법이 있는데, 토류판 같은 거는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H빔과 H빔 사이를 나무 목재 같은 걸로 막아서 흙을 못 넘어오게 막아주는 거고, CIP 같은 거는 H빔과 H빔 사이에 흙막이 벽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비용이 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물론 흙막이도 비용이 들어가, 안 들어가는 거는 아니지만 씨아이피보다는 훨씬 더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씨아이피를 선택해야 된다면 그에 따른 비용 수반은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씨아이피가 들어감에 따라 당연히 토목 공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공기는 그만큼 더 연장될 수밖에 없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저도 경험해보니까 대부분 토류판에서 그치는 경우는 없고 이제 씨아이피로 설계를 해야지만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토목 쪽에서 씨아이피로 해서 보내주는데, 대부분 여러분이 하시는 현장에도 아마 씨아이피를 해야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토류판으로 나오면 thank you인데 아마 씨아이피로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이걸 컨트롤 할 수 있을까? 씨아이피랑 토류판이 결정되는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토질이 어떤가 이고, 그 다음에 인접대지, 인접 건물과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인데, 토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분이 지반조사 하실 거니까 그 지반의 상태에 따라서 그냥 나오는 데이터 값을 입력시키면 돼요. 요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땅의 성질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린 거는 바로 인접 건물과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를 봐야 되는 겁니다. 인접 건물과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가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러분들 지하 공간이 인접 건물과 너무 가까이 붙어 있다면 인접 건물에서 눌러지는 압력에 의해서 토사가 우리 쪽으로 넘어오려고 하거든요. 그럼 그 토사를 막아주기 위해서 당연히 토류판보다는 씨아이피가 안전한 선택이 됩니다.
요걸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이 인접 건물보다 상당히 여유치를 갖고 지하 공간을 만들게 된다면 당연히 토류판으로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힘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접 건물에서 얼마나 이 지하 공간을 띄어서 설계에 반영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 미루어 보자면 인접 건물이나 도로에서 삼 미터는 떨어져 줘야 토류판이 나오고요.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대부분 씨아이피로 이제 토목 쪽에서 설계를 해오더라고요. 뭐 도심지 공사는 사실 어쩔 수 없습니다. 안전이 가장 우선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하 일 층 공간을 만들었는데 요즘은 이제 굴토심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인접 필지 쪽에 노후주택이 있는데 그 노후주택이 너무 오래돼 있다. 그럼 당연히 이제 구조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굴토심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 이 굴토심의에서 굴토심의위원들의 의견에 따라서 토류판으로 설계가 가능하더라도 이거는 씨아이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반드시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그럼 공간이 얼마나 차지하냐, 그게 궁금하실 텐데 이 지하 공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약 사십에서 사십오 제곱미터 정도가 나와요. 요건 당연히 이제 복도 공간, 계단 공간, 그 다음에 소화저수조, 기기가 놓이는 공간 모두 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략 요 정도 나오는데 요거는 정확하게 나오는 계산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든든한 파트너인 건축사분께서 아마 훌륭하게 도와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하 공간이 완성이 되면 스프링클러를 각 세대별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 스프링클러가 지나갈 수 있는 수직의 통로가 필요합니다. 요걸 이제 알람 밸브라고 하는데 기계실에서 소화배관이 이 알람 밸브실을 통해서 전 세대로 뿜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 알람 밸브실에 차지하는 공간이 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또 유의해서 보셔야 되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알람 밸브의 폭은 유효폭으로 오백 이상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나름 작은 주택에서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대별로 알람 밸브를 통해서 다 스프링클러 배관을 보냈어요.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지 못하셨겠지만 층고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다세대 주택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의 천장에 들어가는 배관의 종류가 뭐가 있냐면 에어컨 배관이 들어가고 환기 배관, 주방 후드나 어, 화장실 후드 있죠? 그런 데서 배기되는 배기관 등이 들어가게 되고 에어컨 배관 등이 들어가게 됩니다. 요 배관에 더불어서 스프링클러 배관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에어컨 배관이나 환기 배관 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군데로 돌려서 빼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어디 어디 들어가야 된다라는 명확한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스프링클러 배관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굉장히 거미줄처럼 쫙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 스프링클러 배관과 환기 배관, 에어컨 배관이 교차하는 경우에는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고 그 교차 지점 때문에 당연히 층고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런 배관들을 서로 잘 안 얽히게, 어, 설계 단계에서 굉장히 잘 면밀하게 조율하면 좋겠지만 그게 아마 실질적으로 굉장히 힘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육 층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층고를 살짝살짝씩 높여줘서 스프링클러가 지나가도 층고 문제가 생기지 않게끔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보통 아마 다세대주택 설계하시게 되면 이천팔백 정도 아니면 이천팔백오십 정도의 층고를 가지고 설계를 하실 텐데, 요거를 한 오십 정도씩만 높여주시면 스프링클러 지나가더라도 충분히 여유 있는 층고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유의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비용 문제가 또 발생되는 게, 층고를 높이게 되면 당연히 외벽 면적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외벽 면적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내벽에 생기는 내력벽들의 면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비용도 얼마 차이는 안 나겠지만 그래도 모으면 아쉬운 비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주지를 해야 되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택 연면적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나올 것 같은 부지다라고 하면 전열교환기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 전열교환기는 쉽게 말해서 환기를 도와주는 기계라고 보면 되는데, 창문을 열지 않고도 환기를 시켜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계예요. 전열교환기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오백 제곱미터 이하에도 들어가 주는 게 맞긴 한데, 어쨌든 우리 법이 지금은 오백 제곱미터 이상에는 의무적으로 넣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내용이 다시 들어와서 이 오백 제곱미터 이상에 들어가는 전열교환기 배관이 또 이제 방에 급기 배기가 가야 되고, 거실이나 주방 쪽으로 이제 급기 배기가 따로 가줘야 되기 때문에 요 전열교환기 공조 배관까지 엉키게 되면 상당히 층고가 많이 잡아먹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건축사와 협의하실 때 이런 내용을 잘 한번 컨트롤 하셔서 나중에 시공할 때 문제가 안 생기게끔 미리 한번 조치를 취해 두시는 거를 강력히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크게 크게 공사에서 들어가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비용이 궁금하시겠죠? 지금 크게 크게 정리를 하면 스프링클러가 들어가고요. 스프링클러, 소방이라고 하는데 제가 소방이라고 할게요. 소방이 들어가고 토목, 그 다음에 약간의 층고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조금 큰 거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전열 교환기까지 들어가겠죠. 요 네 가지를 다 계산을 해보면 대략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의 비용이 더 투입이 되게 됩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꼭 한번 감안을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이 이억 오천이라는 숫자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육 층을 할지 말지 어떤 거를 기준에 두고 해야 되는지 대략 감이 오실 거예요. 내가 만약에 육 층을 짐으로 인해서 이억에서 이억 오천보다 수익이 더 발생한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육 층을 하는 게 맞겠죠. 근데 내가 육 층을 짐으로 인해서 이억이나 이억 오천보다 덜 이득을 얻는다. 그럼 육 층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게 비용상으로 그냥 이억에서 이억 오천이지 그냥 여일치로 삼억 정도로 보시는 게 제일 맞고, 최근에 급등한 건설 비용을 감안하면 아마 삼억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이억에서 이억 오천 사실 최근에 건설 자재 원가를 반영하지 못한 거인 작년 혹은 재작년 기준 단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새 나오는 단가는 조금 더 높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한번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질 공사비가 아니라 용역비 부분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육 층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용역비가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설계비이겠죠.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건축심의라는 어, 절차가 하나 추가되기 때문에 당연히 건축사 측에서 투입되는 기간이 더 길어집니다. 비용을 더 아마 청구를 할 거고 더 청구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건축뿐만 아니라 감리 쪽에서 비용도 조금 더 올라갔어요. 이게 육 층으로 가면서 전기 용량도 늘어나고 통신도 들어가고 소방, 소방 당연히 들어가죠. 요 세 개가 더 추가되기 때문에 전기통신 소방에 대한 감리 용역도 추가가 되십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건 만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뭐 경사지에 설계를 하셔서 뭐 일 층이 지하 일 층이 되고 그러면 이제 보너스로 주로 받는 게 있지만, 만약에 기계실과 소화저수조가 지하 이 층으로 신고가 된다. 그리고 이게 굴토심의 대상이다. 만약에 그렇게, 어, 분류가 된다면 요거는 경우에 따라서 토목감리도 토목 기간 동안 배치하라는 굴토심의 위원들의 의견이 덧붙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리 비용이 생각보다 조금 늘어날 수 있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 감리 비용이 얼마냐? 요거는 이제 각각 업체마다 아마 다를 건데 전기통신 소방만 해서 대략 천만 원 내외 정도로 올라갔던 기억이 있어요. 물론 요거는 업체마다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 컨디션별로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건축사분을 통해서 한번 비용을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토목감리 조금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토목감리도 한번 비용이 얼마 나오는지 토목 설계를 해준대 아마 물어보면 대략적인 비용을 안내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용역비가 이렇게 정리가 됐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육 층을 하게 되면 건축 심의가 제가 추가된다고 말씀드렸죠. 요 심의 과정에서 정말 정말 재수가 없으면 재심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설계를 진행할 때 건축사분과 많은 소통을 하고 그 건축사분이 구청과 면밀한 소통을 해서 보완이 나올 수 없게끔 설계도서를 꾸리고 들어가면 좋지만, 아마 많은 건축주분들께서 좀 빨리빨리 빨리를 외치다 보니까 제대로 된 설계도서를 준비할 시간이 없이 그냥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구청에서 구체적으로 요구하는 항목들을 반영하지 못한 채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주로 이제 조건부 의결이나 재심의 판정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조건부 의결은 말 그대로 이러이러한 조건을 반영해서 오면 허가를 받아주겠다라는 의미이고, 재심의는 다시 내용을 보완해서 와라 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그럴 일은 없지만 만약에 재심의가 뜬다면 기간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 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내용이 조금 복잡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스프링클러가 들어가야 된다. 두 번째, 그로 인해서 토목공사가 들어간다. 세 번째, 시공비용은 약 삼억 정도가 추가된다. 네 번째, 설계와 감리에서 용역 비용이 증가한다. 요 정도로 알고 가시면 중간에 비용이 추가돼서 당황하는 그런 내용들은 아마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오늘 정리를 했는데요. 반드시 육 층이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육 층이 언뜻 좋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달려들면 굉장히 인허가 기간에도 마음고생을 하실 수 있고 시공기간에도 마음고생을 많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 층을 하기 전에 반드시 건축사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육 층을 결정 짓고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